<laughs> 할머니 같이 가요!
오래간만에 그네 타자.
알았어요. 안녕 해봐. 안녕. <laughs> 안녕.
와, 나갔더니까 너무 덥다, 맞지?
네. 네.
자, 에어컨 좀 켜고.
기다. 근데요, 옛날에는 에어컨 있었어요?
아, 옛날에는 에어컨이 없었지. 그때는 아주 옛날에는 선풍기도 없었어.
음.
할머니가 옛날 이야기 해줄게.
네.
옛날에 에어컨 없어가지고 우리 어떻게 했었는가 이야기 해줄게.
네.
우리 간식 먹으면서 이야기하자.
네. 네네. 맛있겠다.
맛있겠지?
네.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자, 아샤. 여러분들 보여줄까? 맛있겠죠, 이거? 이거는 애플 수박이라고 할머니가 샀어.
응.
애플 수박은 뭐냐면 원래 사과 껍, 수박 껍질이 이만큼 두껍잖아, 그지?
네.
근데 이건 애플 수박은 진짜 거의 없잖아.
네.
이게 뭐냐면 사과하고 수박하고 합친 거지. 그렇게 접을 붙인 거야. 그렇게 해가 이렇게 애플 수박이 탄생을 한 거야. 애플 수박이 엄청 좋다, 맞지? 그냥 일반 수박은 껍질 너무 많이 넣으니까 안 좋잖아.
응. 응, 너무 많이 했으면은, 너무 많이 했으면 나 진짜 못 먹어요.
그치? 맛있어, 수박? 어, 잘 먹네. 음. 어, 어, 어.
음, 할머니.
수아라 해줄까? 어?
근데 옛날에는 그 에어컨도 없고 선풍기도 없으면 어떻게 생활했어요?
응. 아, 에어컨도 없고 선풍기도 없으면 이리 나갔다 오잖아. 그럼 엄청 더울 거 아니야. 밖에 볼일 보고 오면.
네. 네.
그러면 찬물에 먼저 씻고. 근데 그때 너무 뜨거워가지고 여름에는 물도 찬물이 아니야. 찬물 틀어도 따뜻한 물이 나와. 물을 데울 필요가 없지. 따뜻하게 그냥 바로 씻으면 물이 따뜻해. 시원하지도 않아. <laughs> 그래서 일단 딱 씻잖아.
먹으라고요?
그러고 나면 좀 개운해. 땀이 없어지니까. 그러면 이런 거 얇은 책이라든지 책받침 이런 거 있잖아.
네.
이런 이거 책받침이지. 얇은 거 있으면 눈에 보이면 무조건 와, 시원하다.
할머니 나도 해볼래요.
니도 해봐. 시원하지, 수아야?
아, 할머니 근데요, 부채 만들, 만들면 안 될까요?
이야, 좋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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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채 만들어도 돼. 옛날에는 연도 만들어가 날리고 부채도 막 만들고 했거든. 우리가 막 인형도 만들고 하듯이 막 만들어가 했어. 얇게 얇은 거는 이렇게 하면 바람이 다 나와. 이렇게 막 엄청 시원하잖아.
네.
맞지? 더 시원하지? 이렇게 하고 우리 살았다니까. 그러다가 좀 지나가지고 선풍기도 나오고 에어컨도 나오고 에어컨이 지금 점점 점점 좋아지잖아.
응.
에어컨도 처음 나올 땐 전기세가 엄청 많이 나가고 사람들이 마음대로 못 틀었어. 근데 지금은 에어컨이 전기세가 거의 많이 안 나오잖아. 그래서 잘 틀잖아, 사람.
응.
에서 많이 보던 앤데 이거.
음.
음, 쑥떡 맛있다.
금방 만들었나봐요.
음, 음, 맛있네, 맞죠?
음, 냄새 엄청 좋다.
음, 음.
할머니 배불러요.
우와, 우리 서인이 대단한데요.
할머니 근데요.
이제 배불러. 그만 먹까?
음, 왜?
그럼 우리 인사하자.
여러분 잊지 말고 다음에 또 만나요.
나 시간나 부엌에 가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즐겁게 지내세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우리 수아 너무 웃겨.